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해야 될 사명이 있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몸과 마음을 다해서 일하는 사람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주신 지상명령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남겨주신 부탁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예수님은 하늘로 올려졌습니다. 구름이 가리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흰옷 입은 사람 두 사람이 예수님을 호위했고 그 두 천사는 이런 말씀을 남겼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리라. 예수께서 재림하신다는 말입니다. 다시 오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 읽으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예수님 만나고 싶어 했습니까? 예수님은 곧 오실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가, 알 수가 없지만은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분이 부탁하신 말씀입니다. 이 지상명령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는 몇 가지 명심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첫째, 성령님과 함께 이 지상명령을 수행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죠. 혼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지상명령은 성령님과 함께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해야 될 일입니다. 이 지상에 예수님은 없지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그 권능으로 우리가 지상명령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살아계신다. 얼마나 흥분되는 일입니까? 성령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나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나를 능력 있게 하시고 나에게 특별한 은사를 주셔서 나로 하여금 이 지상명령을 성취하게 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담하지 않고 우리의 약함을 호소하지 않고 우리는 담대하게 성령님과 함께 이 지상 과제를 수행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오늘 성령님의 존재를 믿고 그분을 민감하게 받아들이며 그의 권능을 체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지상명령은 땅 끝까지 갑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우리의 지경이 확대가 되는 것입니다. 가까운 곳에서부터 먼 곳으로 우리의 가까운 이웃들을 먼저 전도하고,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사회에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이 나라와 민족에 대한 불타는 마음으로 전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지구상에 사는 모든 인류가 우리의 지상명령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의 시야, 신앙의 시야, 우리 봉사의 시야를 넓혀야 합니다. 관심의 지경을 확대해야 됩니다. 기도의 범위를 넓혀야 됩니다. 여러분, 사사로운 것에 얽매이지 않고 이러한 지상명령의 원대한 꿈을 꾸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나는 증인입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증인은 말로 증언을 합니다. 매일매일의 삶에서 우리의 말의 중요성을 느끼면서 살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말로 말을 해야 합니다. 소금으로 고른 말을 해야 됩니다. 남을 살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살피고 그 좋은 점을 격려해주는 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은 삶으로 확증이 되어야 합니다. 삶이 함께 따라 주어야 우리 말에 신뢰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약속을 잘 지킵시다. 손해보는 삶을 삽시다. 희생합시다. 우리는 절제하고 본을 보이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의 생명을 걸고 성령의 권능으로 이 지상명령을 오늘 하루도 뚜벅뚜벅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